이제 제삼 부 속회를 총회장 정세영 목사님 나오셔서 진행해 주시고 폐회를 마친 다음에 기념 촬영 있는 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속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우리 안성삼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코로나십구로 이제는 소멸돼가며 한국교회의 연합의 기쁜 소식을 또 하나 선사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분열할 때마다 한국교회의 위기가 있었고 연합할 때마다 부흥을 일으켜 주셨던 하나님, 다시 한번 연합의 기회를 주셨음을 인하여 찬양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순교의 피로 지켜왔던 선진들의 바른 신앙과 바른 신학의 전통을 지켜온 이들이 오늘 함께 모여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심을 버리고 교단의 대통합을 이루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아버지, 선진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세워놓은 한국교회를 혹여 저희들의 미숙한 리더십으로 망가뜨리는 부분이 없을지 두렵기만 합니다. 교계와 교단의 리더들이 분열과 반목을 넘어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한국교회의 영적 영향력과 질서를 회복시키는 데 진력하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변해가는 이때에 세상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리더들이 되게 하시고 솔로몬 같은 명철함과 지혜를 주셔서 진리의 터전 위에 한국교회를 바로 세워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세상이 겁도 없이 함부로 하나님의 교회를 비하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속하지 않는 교회를 세상 미워하는 건 당연할 거고, 그럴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전통을 지키고 한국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합동교단의 귀한 리더들을 세우셨으니 감사합니다. 놀랍게 이들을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합동하여 새롭게 회의를 시작하게 됩니다. 리더 되시는 총회장님에게 놀라운 리더십을 주시고 임직원들에게도 더한 리더십을 허락하옵소서. 시종을 의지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제가 취임사 하기 전에 꼭 한 분 소개할 분이 계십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내왔고 변함도 없으시고 그리고 후학을 위해서 지금도 정말 수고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본교단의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 나훈 이사장님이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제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올라오십시오.
오늘 개혁교단 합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서영 총회장님, 총장님을 제가 처음 뵌 거는 이천육 년에 뵙고 그때 그 학교 졸업생들 우리가 그 목회대학원 재교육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백오십 명 정도 했고 그 후에 또 삼사백 명 해서 오늘 총회가 양교단의 합동에서 개혁총회 되었지만 그 이전에 이미 이 그 공부를 마친 삼사백 명 공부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 가운데 네 개의 노인은 합동 이전에도 우리 개혁교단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합동하게 돼서 우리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와 총신학교가 함께 선지생도들을 가르치고 총회를 섬기고 한국교회를 섬길 수 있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일일 개교했는데 이 규모, 학교 건물 규모는 이 신림동에 하나 있고 홍은동에 옛날 총회신학교 건물로 쓰던 거기서 두 개의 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 건물은 작지만 학생에 관한은 우리보다 많은 학교가 없어요. 서울 시내 대학원 대학교가 열여덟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횃불 트리니티가 두 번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신학생이 한 학년에 백 명 이상씩 됐는데 학생이 줄고 줄더니 요즘에 아홉 반이 이 그 다섯 반으로 박사반 하나, 티에이치엠 반 하나, 엠디비가 그 주야간 하나 뭐 이렇게 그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 학교 전성기 시절에는 학생이 한 천 명 정도 있었고 그때는 학점인정제가 오백 명, 육백 명 됐었는데 지금은 사이버 신학교들 때문에 학점인정제는 안 돼도 그래도 우리 학교의 이제 정규 석박사 과정과 직장인으로서 어, 그 점원위로 뽑는 석박사 과정, 그리고 외국인이 현재 에, 그 우리가 목표가 한 천 명인데 현재 한 사백 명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 학교는 신학생은 적어도 학생이 제일 많은 그런 학교입니다. 중국의 대학 교수들을 우리 학교로 데려와서 공부시키기 위해서 중국 대학 교수들은 다 공무원이고 공산당인데 공산당은 중국 교육부에서 인정하는 학교만 갈 수 있다고 해서 신학교는 인정하지 않는다. 에, 그, 그래서 공산당은 총, 예를 들면 총신대에 신학과가 아닌 다른 학과를 공부하려고 해도 할 수 없어서 중국의 대학 교수들 음악 공부, 교육학, 경영학 공부하는 사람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교육부의 학교 명칭 변경을 신청해서 국제신학대학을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로 바꿨고 금년 유월부터 중국 교수들이 왔습니다. 일진인 유월달에, 삼월달에 학기인데 유월달에 왔고 이진은 십이월달에 올 겁니다. 그 대학 교수들은 평상시는 자기네 나라에서 교수를 하고 자기들 방학할 때, 우리 방학할 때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특히 에, 금요일 날 이런 때 와서 보면은 여기가 아프리카인가 한국인가 모를 정도로 어, 아프리카 흑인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래서 어, 학생이 참 많은데 이 에, 신학생은 좀 적었는데 이렇게 에, 합동개혁교단의 오천여 교회가 넘는 교회를 영입했으니 앞으로 총회신학교 졸업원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공부하고 공부할 때 되면 제가 장학금도 많이 지급하겠습니다. 와서 공부해서 총회신학교와 우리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와 함께 발전하기를 희망합니다. 정서영 총회장님의 총회 지도 리더십이 빛나기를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또 정부에서 우리 주무관님이 나오셨습니다. 좀 여러분이 나오신다고 그랬는데 아마 월요일 날 회의 때문에 대표로 나오신 것 같은데, 주무관님 일어 잠시만, 예, 예. 아, 그래도 한번 일어서십시오. 예. 예, 박수 부탁한답니다. 예. 어, 제가 아, 특별한 뭐 능력이 있어서 아, 총회장이 된 것은 아니고요. 아, 저를 총회장으로 뽑아준 것은 아, 두 연합 기관이 잘 하나로 만들어져서 아, 불협화음 없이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 일에 아, 조금 아, 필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지금까지 소속되어 있던 그 교단에서 알게 모르게 거기서 목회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익숙해져 있는 것이 진짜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할 수도 있고 반박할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과 신앙은 같지만 서로 좀 다른 환경 속에서 목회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오늘부터는 마음을 확 열고 서로가 서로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완전하게 하나가 되는 그 일에 정말 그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 양보하고 이해하고 나하고 조금 틀리더라도 수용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짐으로써 우리 개혁 교단이 한국 교회를 리드하는 그런 좋은 훌륭한 교단으로 잘 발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취임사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네, 임원 인사, 아, 음, 또, 아, 임원 인사 들어가기 전에 이게 속회이기 때문에 예, 성수가 필요하거든요. 어, 교회 성수가 되어야 되는데, 아, 오늘 여기 아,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총대로 하고 속회를 하는 걸로 동의 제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동의 들어왔습니다. 손 들, 예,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하면 예 하십시오. 아니면 아니오라고 하십시오. 아, 그럼 아, 성수가 된 걸로 속회했습니다.
아, 임원 인사 및 아, 휘장 분배가 있는데요. 아, 임원을 제가 한 번 더 발표하고 발표하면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총회장 정서영 목사, 아, 부총회장 이상규 목사, 부총회장 유연섭 장로. 네. 앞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서기 김양수 목사, 부서기 궁칠호 목사, 회의록 서기 박영일 목사, 부회의록 서기 김학현 목사, 회계 이종영 목사, 부회계 김기천 장로, 감사 임강원 목사, 이진섭 목사. 자, 임원들 다 위로 올라오십시오. 네.
총회장 가운데.
예, 어, 그 폐회 동의를 해주시죠. 예. 어딥니까? 손 들고. 예. 예. 폐회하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잔무는 신임원에게 맡기고 회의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신임원에게 맡기고 폐회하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손 들고, 예. 예. 제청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이해하십시오. 예. 어, 제가 기도하고, 예, 기도함으로써 아, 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아, 두 교단이 개혁이란 이름으로 다시 한번 한국 교회 앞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 이 합동총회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한국 교회의 모범이 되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하나 되는 그 일에 작으나마 그 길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